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중국 갑조리그 팔 라운드 션전 롱화의 커제 구단과 룽의 밍청 항저우의 딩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커제와 딩하오 의미 있는 대결이죠. 커제는 지금 중국 랭킹 일 위, 뭐 벌써 몇 달째, 몇 년째 일 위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딩하오 구단은 이천 년생 기사들 중에서 지금 가장 선두주자입니다. 랭킹도 가장 높아요. 칠 위입니다. 뭐 셰커, 리웨이칭 뭐 이런 선수들도 바로 뒤에 있긴 합니다만 딩하오 구단이 선두주자로 이제 치고 달리고 있죠. 특히 작년 말에 중국 국내대 기전에서 세 개 연속 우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딩하오와 커제의 대결인데 딩하오가 역대 전적에서 커제 구단을 앞섭니다. 음, 정확한 성적을 우리나라처럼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예후 바둑에 보여지는 것만으로 봤을 때 딩하오 구단이 커제 구단한테 역대 전적 육 승 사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 권력이 현재 권력한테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 딩하오가 나올 걸 알고도 이쪽 션전 롱화에서 일부러 커제 구단을 내보냈다는 건 둘이 한번 도봐라 이거죠. 근데 진짜 팀이 이기길 바랬다면, 제가 생각했다면 아마 박정환 구단을 내보내는 게 낫지 않았을까. 더군다나 커제 구단 요번 시즌에 주장전에서 성적이 별로거든요. 그런데 왜 커제 구단을 딩하오하고 음, 붙어보라 이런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자, 바둑을 보시죠. 돌을 가렸더니 커제 백 번입니다. 백제는 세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 에, 백제는 별로였습니다. 백제가 맨날 져요. 에, 흑제 백제 불, 가리지 않고 많이 지고 있어갖고 백제가 지금 별 볼일 없어졌습니다. 자, 이런 수는 커제 구단 특유의 이제 강력한 수인데요. 그냥 우하기 한 칸 붙이는 게 더 커요. 그래도 뭐 이걸 악수라고 할 수는 없고 이제 귀풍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요수 날일자 걸침이 더 좋다고 그러는 건데 이게 위로 왔을 때 커제 구단이 여길 붙이고 젖힐 때 이 빠진 수가 아주 독특합니다. 보통은 우리 이렇게 두잖아요. 끌어당기고 이을 때 날일자를 두고, 그러면 지금 요 자리, 요 밀어 올리는 자리가 대세점 포인트라는 거거든요. 이걸 당하기 싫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다르게 둬도 여기 둘 수는 있겠지만 요 간격이 아주 이상형이 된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된다고 해서 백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덤이 일곱 집 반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돼도 백이 약간 좋아요. 반집 정도 좋은데 약간 포인트를 잃는다는 거죠. 실전은 커제 구단이 둔 수가 여기인데 이 수가 블루 스팟이에요. 아, 금방 본 진행하고 한 반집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제 반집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 대수냐 싶겠지만 이 자리가 그만큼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원래 인공지능은 여기 뒀을 때 요렇게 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어디를 받으면 여기 이 자리를 꼭 둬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실전에서 이렇게 오른쪽을 막았잖아요. 그러면 커제 구단이 어디를 뒀어야 되냐? 여기를 둬야 된다는 거죠. 끊으라는 거예요. 끊어서 이쪽을 늘면 이렇게 이제 두는 거죠. 이제 적당히 하고 여기를 받아야 되긴 하지만 이거를 둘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끊었으면 백이 더 좋아지는데 이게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니까 커제 구단이 이렇게 받았거든요. 그리고 머리를 세워주면 이제는 백이 조금 좋은데 여기서 뒀을 때 흑은 여기를 밀어야 돼요. 여기가 계속해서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를 놓치면은 흑이 바둑이 밀리는 거예요. 여기를 둬야 돼요. 그럼 여기 밀면 이렇게 지키고 여기가 어쨌든 음, 모양을 이상적으로 갖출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거죠. 근데 실전은 거기를 안 하고 이렇게 다가섰거든요. 여길 둘 바에는 차라리 이 자리가 낫다. 그리고 실전에 여길 둔 다음에 백이 여기 밀어왔을 때도 이렇게 하변을 두고 우변은 우변대로 처리하는 거로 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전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젖혀서 받아주니까 백이 이렇게 쭉쭉쭉쭉 밀어가서 더 모양이 예뻐졌어요. 백이요. 그리고 여기서 백은 요걸 하나 끊어서 응수를 물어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밖에 못 받아요. 이거는 모양이 너무 나쁘잖아요. 나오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밖에 못 받는데 이렇게 둬서 요 단수를 치는 거를 권리로 남겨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밀던가 했어야 되는데 실전은 그냥 밀었더니 요거 젖히고 끊을 때 여기를 같이 끊었죠. 여기서도 요거를 끊어놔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젖히고 받을 때 요거 잡으니까 요거 하나 밀고요. 여기 반격을 했는데 지금도 아직은 백이 좋거든요. 요 끊어서 지금이라도 물어본 게 이제 괜찮은 건데 요 두 점은 버리고 두겠다 하고 여기 단수 쳤고 나올 때 사실은 흑이 여기서 이거를 딸 게 아니라 이걸 딸 게 아니라 한 번 더 밀어야 합니다. 이걸 따면 이렇게 두고 여기 빠지면 그때 이쪽 요쪽으로 둬야 돼요. 여기는 언제든지 이거, 이걸 할 수는 있죠. 그치만 이렇게 되고 음, 이런 붙임 이런 식으로 둬서 바둑이 이제 어, 요거는 그래도 흑이 조금밖에 안 불리해요. 음, 한 집 정도? 뭐 이런 건데 실전은 여기를 따는 바람에 백이 여기를 밀어서 그렇지, 이걸 밀지 말고 그냥 그 이쪽 여기를 한 칸 떼야죠. 여기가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여기 끊어놨기 때문에 밑으로 나온 것도 없고, 여기를 한 칸 띄면 흑도 이 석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찔러서 뭐 이런 거는 다 된다 쳐도, 그리고 이제 하변을 지키면 이거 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음, 흑은 여기 우변에 좀 집이 있지만 하변의 백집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상변에 이 백돌도 이렇게 되면서 안정을 취했죠. 그래서 이거는 백이 한 두 집 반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두 집 반 정도 좋을 찬스에서 백이 여기를 미니까 찬스를 잡고 젖혀갔죠. 그리고 빈상각 나올 때 코 붙이고 나올 때 이걸 찔러갔거든요. 여기서는 두 눈 딱 감고 단수를 쳤어야 합니다. 단수 치면 따고 이렇게 해서 바꿔치기인데 이게 나아요. 이렇게 두는 게 백이 더 낫습니다. 실전보단 반집은 득일 거예요. 실전은 이거를 이제 그게 요거 죽는 게 겁나서 뒤로 후퇴하니까 단수 치고 완전히 포도송이로 만들었죠. 이렇게 하고 포도송이로 만들어 놓으니까 흑이 너무 기분이 좋죠. 세력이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흑 모양이 활짝 폈고 백 모양은 이선으로 쪼그라들었고, 그래서 지금은 흑이 확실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젖히고 요렇게 둔 게, 음, 이 수를 보고 다시 여, 이쪽을 둘 거라면 애초에 여기를 뒀어야 되고요. 어, 여기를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뒀어야 되는 거죠. 아니고 실전처럼 여기를 젖혔다면 백이 우변을 찔렀을 때 그냥 여기를 늘어서 이쪽을 두텁게 했어야 됩니다. 이쪽을 받는 게 아니라. 근데 실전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흑이 여기를 뒀다 오른쪽을 뒀다 왔다 갔다를 하니까 백이 젖히는 기회를 잡아서 흑 쪽으로 넘어갔던 거를 바로 잡았어요. 이렇게 단수치고 자, 자세를 잡으니까 바둑이 다시 오 대 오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빠져나오니까 이 세력이 별 볼 일이 없어졌죠. 오히려 세력은커녕 이 흑돌이 끊길까봐 걱정이 돼서 이렇게 지켰는데, 아, 지키는 것도 이왕이면 이렇게 확실하게 지켜놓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이 석점은 잡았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바둑이 오 대 오로 잘 어울렸고요. 여기 붙였을 때 요수는 조금 흑이 손해예요. 두 점 잡힌 게 손해고, 더군다나 후수로 잡혀갖고 백이 선수가 되면서는 다시 백이 조금 앞서기 시작합니다. 상변에 다가왔을 때 여기 다가오고 이 붙인 건 받아야죠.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이수 그리고 올 때 이런 수로 어쨌든 여기는 받아놓는 게 낫습니다. 이런 거 굳이 둘 필요가 없어요. 끊기는 걸 남겨놓고 좋은 게 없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두고 치받고 두고 여기 오니까 여기를 뒀죠. 여기 끊어도 이렇게 붙이면 넘어갑니다. 이거 할 때 이거 두고 찌르면 이렇게 둬서 위아래로 이제 맛보기가 되니까 안 돼요. 이거 단순 못 칩니다. 이렇게 둬갖고 큰일 나요. 여기 잡히는 거 빠지는 거 맛보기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가져 있다. 그리고 이렇게 두니까 손을 빼서 이제 중앙으로 도망갔죠. 요 백대마도 아직 못 살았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흑이 씌워서 반격을 하는데 요 붙이는 수가 있어서 요 백돌이 그렇게 공격이 안 돼요. 그리고 빠지고 젖히고 막을 때 사실은 요 수로는 흑이 이렇게 둬서 요쪽 받을 때 여기를 어떻게 둘 건가를 하는 게 나은데 이쪽을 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백이 찬스입니다. 이렇게 호구를 치고 그럼 단수를 쳐야 되거든요. 그때 이게 젖혀갖고 이걸 교, 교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선수하고 그리고 선수로 이제 이런 쪽을 밀고 나오는 거죠. 이거 이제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음, 이거는 백이 한 두 집 정도는 좋아요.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실전은 요거 하나 민 거, 요거는 뭐 하나마나 똑같은 얘기고, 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둬야 돼요. 여기서 그냥 이으니까 이게 실수입니다. 흑이 여기를 쭉 뻗어서 요도를 연결하는 순간에 흑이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을 그 맞췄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잘 둬야 되는 건데 여기를 둘 때 여기 호구 치고 끊을 때 이렇게 나와서 이제 귀세를 살고 씌우고 막을 때 요거 찔렀죠. 요 수가 굉장히 날카로운 수입니다. 요 백대마가 집이 안 나게 그러면서 흑대마는 좀 안정을 취하고 내모는 거죠. 그러면 도망가야죠. 이 백대마 근거 없으니까 도망가야 되는데 이걸 두고 도망갈 때 빠져서 귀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귀가 아직 못 살았는데도 이걸 둔다라는 건 백이 손을 빼면 씌워서 한 방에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요 빠진 수는 귀에 대해서 원래 선수입니다. 손을 빼면, 그러니까 일반, 다른 데 완전히 두 손을 빼면 여기 밀고 들어가서 죽어요. 이렇게 붙여서 죽잖아요. 간단하게 죽어요. 그런데 그 전에, 살기 전에 요걸 하나 붙여서 응수를 물어본 거예요. 딩하오 어떻게 받을 거냐. 근데 여기서 커제 구단이 또 찬스를 놓칩니다. 원래 여기를 이어주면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반격을 하는 거죠. 그냥 밑으로 넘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다 둬서 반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반격을 하면 단수를 치고 결국은 요 한 점을 잡는 건데, 이렇게 두 점을 잡고 살아가면 음, 이거는 그래도 백이 한, 한 집 반? 한 집 반 정도는 백이 좋은 진행이에요. 뭐 잡히지는 않습니다. 이걸 둬도 뭐 받는다든가 하면은 잡히지는 않아요. 이쪽도 잡힐 돌이 아니죠. 여기 단수가 선수니까. 그런데 실전은 이렇게 뒀잖아요. 그래서 요건 다시 흑이 좋아졌습니다. 단수 치고 이렇게 콱 막아서 수상전을 할 테면 하라고 나온 게 잘한 거예요. 이쪽을 둬도 그냥 이어놓고 이쪽을 두어놓고 두면은 뭐 이렇게 둘 때 뭐 이렇게 두면 결국은 잡으러 오려면 여길 둬야 되는데 이거 따고 여길 둬야 되는데 이거 메꾸면 이렇게 하고서 이제 패 같은 거 하는 거는 흑도 여기다 메우면서 패가 되는 거고, 나중에 백도 여길 메우면 자충도 약간 걸리기 때문에 백이 이거는 잘 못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메우니까 백도 이제 잡으러는 못 가고 요 백대만 먼저 살겠다고 여길 뒀죠. 그랬더니 여길 메워갖고 중앙 나오는 거 나와서 양단수 치는 것도 방지하면서 이수를 하나 더 메웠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패도 안 나고 수상전을 하면은 이제 백이 그냥 잡히죠. 그래서 수상전은 못하고 붙여서 넘자고 한 건데, 그렇게 두고 여기에서 사실은 흑이 이거를 씌워서 이 백대마를 먼저 공격을 해야 돼요. 물론 요 귀에 흑돌이 못 살았지만 백도 넘어가다 보면은 뭔가 좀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쉽게 잡으러 못 오는 거거든요. 왜냐면 공백 꽉 차면 넘어가는 거로 해결이 안 되니까. 그런 건데 그걸 안 하고 여기 치받아서 확실히 다섯 점을 잡아놓자 이렇게 한 거죠. 그러면 이때가 커제 구단한테 찬스였습니다. 어떻게 두는 게 찬스냐? 이렇게 두면 석점에 살아가면 안 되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요걸로 이미 백은 이 백대마에 대한 급한 불은 끈 거예요. 그럼 급한 불 껐으니까 큰 자리를 둘 수 있죠. 여기가 큰 자리입니다. 이 한 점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를 두면 이제 흑이 요런 거 둘 때 요 귀에서부터 먼저 선수 끝내기를 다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연결을 해요. 여기 둘 때 여기 치받으면 쌍립을 연결했죠. 오른쪽으로 요 백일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뛰어나와도 이거는 좀 백이 싸울 만하죠. 뭐 늘고 패싸움 이런 거는 좀 힘듭니다. 여기 두 점까지 잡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실전은 그냥 여기를 호구 쳤거든요. 이 백돌이 불안전하다. 아, 좀 미생인 것 같다. 그래서 강력하게 예, 보강을 한 거예요. 아주 튼튼하게 보강을 했는데 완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하나 선수하고 사실은 젖혀야 돼요. 지금도. 젖히고 받을 때 빨리 여기를 둬야 되는데 빠져주니까 요걸 들여다보고 한 점 딱 먹었죠. 요 한 점을 먹은 게 굉장히 큽니다. 이게 집으로도 크고 두루두루 커요. 이 한 점을 잡으면서 흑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어요. 자, 이제 백이 여기를 밀고 연결하고 요건 선수하고 이제 귀를 뒀는데 귀에 흑은 살아있죠. 이렇게 하고 이제 한 칸 띄어서 여기 백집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막으니까 요쪽에도 좀 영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한 칸 뛸 때 여기를 두니까 이 백이 집이 아니에요. 요 집이 집이 아닙니다. 자, 여기 두고 치받고 요 단수 치고 이렇게 빠지니까 다음에 여기 들어올 때 단수 쳐서 여기까지 두고 귀를 막으면 비깁니다. 근데 요게 열 집짜리 끝내기잖아요. 흑이 안 두면 백이 나중에 놓고 따면 열 집 딱 나는 거니까 열 집짜리 끝내기인데 열 집보다는 더 큰 데가 많죠. 그래서 거기를 안 두고 여기를 둬서 이쪽이 더 큽니다. 열 집보다 크니까 여기를 두고 백은 여기 붙여서 다른 곳 끝내기를 하는데요. 음, 요렇게 되면 요쪽이 끊겼을 때 여긴 받아야 되니까 요 흑대마와 요 흑대마의 사활 같은 것도 조금은 사실 신경을 써야 돼요, 지금. 그리고 여기 두고 선수하고 둬서 이제 여기 열 집짜리는 백이 차지했지만 흑도 여기 큰 끝내기를 했으니까 흑이 지금 무난하게 앞서 있는데 여기에서 요런 것도 그 젖히니까 이걸 딸 틈이 없죠. 여기 한 점 잡히면 집이 많이 깨지니까. 그래서 받고 단수까지 치고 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나오면 너무 많이 깨지니까 지켰는데 여기서 흑이 중앙을 지키고 여기 젖혔을 때 원래 끊어야 됩니다. 당장 끊어서 요 한 점을 어느 정도 제압을 하던가 뭐 살아가는 동안에 좀 득을 보던가 해야 되는데 이 위쪽을 끊으면서 차이가 이제는 두 집까지 좁혀졌어요. 두 집이라 그러지만 이제 중국덤 이런 거 다 생각하면 거의 한 집 반 가깝게 좁혀, 아, 좁혀진 건데 여기서 이제 이걸 두고 여기를 끊어서 받을 때 여기 단수 치고 그래서 서서히 좁혀지고 있는데 요 자리가 오니까 이거는 받아야 되고요. 이렇게 하고 들여다보고 여기 치받고 이렇게 돼서 여기서 뭐가 나질 않아요. 수를 내보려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길 두고 살아가고 있는데 뭔가 해도 잘 안 되니까 커제구단 답답하죠. 한 집 반에서 뭐 좀 아까 여기 두면서 한 집 반까지는 얼추 쫓아왔는데 한 집 반에서 잘 안 되니까 조금 더 강하게 둔다고 이런 걸 버티고 집으로 여기도 버티고 막 그러다가 이제 수가 난 거예요. 여기를 버티니까 요거 선수하고 이을 때 딱 젖히니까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그 정상적으로 하면 여기 있고 요렇게 돼서 한 점이 잡히면 요건 한 세 집 반 정도 져요. 그러니까 세 집 반 치는 거는 뭐 큰 의미가 없잖아요. 또 그게 싫어서 여기를 이으면 단수를 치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요렇게 단수를 치면 요 백대만 이제 맛보기로 살아가지고 여기 이을 때 요거 따내면 백도 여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끊으면 이렇게 돼서 요쪽이 다 잡히니까 이거는 한 여덟 집 져요. 그러니까 아까보다 더 많이 지키는 거죠. 여기는 하변은 요런 끝내기가 있기는 있는데 요렇게 두고요. 젖힐 때 요렇게 하고 요런 끝내기가 있는데 이런 거 다 한다 하더라도 원래 아까 한 집 반 정도 졌던 거고 좀 더 버티다 세 집 반까지 벌어진 거고, 만약 이렇게 두면 여덟 집까지 진다 이런 거죠. 근데 커제 구단이 이걸 보고 가망성 없다. 이제 이미 끝내기가 아무것도 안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 그냥 세 집 반 지느니 돌을 더 던진다. 그리고 이제 돌을 걷었습니다. 그래서 딩하오 구단이 이겼는데요. 딩하오 구단이 확실히 커제 구단한테만큼은 이기는 수를 뭔가 좀 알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커제 구단을 딩하오하고 매칭을 시킨 거는 제가 볼 때 좀 코치진의 잘못이 아닌가. 박정환을 내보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커제가 지고 다른 선수들이 이겨줬으면 좋았겠지만 스웨가 우리나라의 변상일 구단한테 졌고요. 스웨가 이제 커제 팀입니다. 그리고 롱이가 그 속기 전문인 지휘청한테 지고, 다만 박정환만 저쪽에 이제 리신천 선수한테 이겼는데 그게 다 진 다음에 박정환 혼자 이겨봐야 뭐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결과를 봤더니 에, 커제 구단이 져서 팀이 졌음에도 일 대 삼으로 졌잖아요. 졌음에도 불구하고 전반기 마지막 순위가 션전이 오 위, 롱이엔이 육 위입니다. 승점 같고요. 총 승수에서 그 커제 팀이 일 승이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박정환 구단이 졌으면은 일 승이 뒤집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 위가 롱이엔 밍청 항저우, 어, 션전이 육 위가 되는 건데, 그나마 박정환이 일 승을 해줬기 때문에 어, 션전이 오 위, 롱이엔이 육 위, 총 승수에서 일 승 차이가 나는 겁니다. 어쨌든 팔 위 안에 있는 음, 그런 상황이면은 언제든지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후의 성적은 후반기까지 봐야 하는 거죠. 자, 현재의 권력 커제가 미래의 권력 딩하오한테 계속 밀리고 있는데요. 딩하오가 작년 말에 쫙 올라가서 이 등까지 올라왔다가 올해 상반기에 주춤하면서 칠 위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다시 하반기 작년처럼 또 성적을 내면서 치고 올라올 수 있을지, 커제는 그리고 이대로 계속해서 주저앉을 건지 하반기 갑조리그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